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모의고사 문제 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주어졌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하는 a 값의 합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일단 에프엑스를 정확하게 그려놓고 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두 점에서 만나게 만들면 되겠죠. 일단 얘 미분할게요. 이거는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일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죠. 이걸 가지고 에프엑스를 그리면 이렇게 에프엑스가 그려지겠죠. 여기가 지금 x는 영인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기 x에 영을 넣으면 변곡점이 어딘지 나오겠죠. 여기 x 영 넣으면 영이네요. 그러니까 변곡점이 영, 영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 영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인 그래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에프엑스를 완성할 수 있고요. 지엑스는 절대값이 있으니까 a에서 꺾이는 거 아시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x가 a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는 이 식은 그냥 x가 a보다 크니까 절대값 그냥 벗기면 되겠죠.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 이 부분은 x가 a보다 작은 부분이죠. 여기서는 이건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죠. 마이너스 x 플러스 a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가 일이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럼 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합쳐서 그려볼게요. 에프엑스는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지엑스는 a에 따라서 위치가 달라지는데 이 a 값이 저 왼쪽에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엑스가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에프엑스랑 지엑스는 한 점에서 만나게 되죠. 지엑스는 이렇게 계속 가는 겁니다. 에프엑스도 계속 가는 거죠. 그럼 한 점에서 만나겠죠. 이쪽엔 만나는 부분이 없고요. 근데 우린 두 점에서 만나게 해야 되니까 이 지엑스를 왼쪽으로 가는 건 의미가 없고요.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 접하는 순간이 생기죠. 그럼 이렇게 접할 때 한 번 만나고 여기서 한 번 더 만날 거니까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질 때 여기 값이 우리가 찾는 a 값인 거죠. 그럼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고 또 더 가가지고 얘랑 올라가서 한 번 더 만날 거니까요. 그럼 이 a 값을 찾기 위해서 이 점을 먼저 찾을 건데요. 이 점은 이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가 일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얘 미분해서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t라고 놓으면 미분해서 t 넣으면 일 되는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t를 넣으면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t제곱은 구분의 일 되겠죠. 그래서 t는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게 됩니다. 지금 얘는 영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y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여기다가 대입을 할게요. 이렇게 되고 계산하면 구분의 일이 됩니다. 결국 여기 y값이 구분의 일이니까 이 길이가 구분의 일이라는 거죠. 근데 얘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죠. 그러니까 이게 일 대 일이 됩니다. 따라서 이 길이도 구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a 값은 여기서 구분의 일 빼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구분의 일을 빼면 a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분의 사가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찾는 첫 번째 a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a를 찾기 위해서 V자를 계속 오른쪽으로 옮겨가다 보면 여기서 접하던 게 뚫고 지나가면서 두 점에서 만나고 여기서 한 번 더 만나니까 총 세 점에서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안 되다가 이 왼쪽 직선이 여기에 접할 때 한 번 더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더요. 이렇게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점 만나게 되고 여기 a 값을 찾아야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에프엑스 미분해서 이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는 지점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된다고 하면 는 마이너스 일하고 넘기면 x 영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 a 좌표가 영인 겁니다. 그림은 여기가 영 될 줄 모르고 그래서 이렇게 되지만 실제로 다시 그린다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되면서 두 점에서 만나는 그런 a 값이 있었고 여기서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서도 또 한 번 더 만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어쨌든 a는 영이 우리가 찾는 두 번째 a죠. 그리고 이 그래프를 조금 더 오른쪽으로 계속 가볼 거죠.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기울기 일 되는 t값이 삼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거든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고 그럼 여기에 지금 삼분의 일이 있을 건데 원점 대칭이니까 삼분의 일 위치는 바로 찾을 수 있겠죠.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입니다. 그러면 이 선을 오른쪽으로 옮기면서 아무리 끄어도 에프엑스랑은 한 점에서 밖에 안 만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쭉 더 끌 수 있으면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지만 쭉 더 끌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꺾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리 끄어봐야 한 점, 또 뭐 이렇게 이렇게 가봐야 한 점, 더 가봐도 한 점. 그냥 무조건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한 점밖에 안 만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a 값은 이렇게 이렇게 두 개고요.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구분의 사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삼차함수라고 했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라는 직선이 있는데 그 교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t가 변하면 직선이 변하고 그럼 교점의 개수도 바뀌겠죠. 그때 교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한다는 거죠. 일단 기역 같은 경우에는 에프엑스가 엑스세제곱이라고 줬습니다. 얘는 뭐 쉽게 그릴 수 있죠. 이렇게 되는 거 당연히 아실 거고요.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 t에 따라서 뭐 위아래 왔다 갔다 하겠죠. 근데 어떻게 끄든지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끄면 그냥 만나는 점이 하나밖에 없죠. 어떻게 끄든지요. 그러니까 t가 변해도 교점의 개수는 한 개입니다. 그러니까 지티는 일밖에 안 나오는 거죠. 상수함수 맞겠죠. 기역은 맞는 말입니다. 니은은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 일이 이면 그러니까 에프엑스랑 마이너스 x 플러스 t랑 같아지는 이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결국 지티가 되는 건데, 그런데 지 일이 이란 말은 t에 일을 넣었더니 근의 개수가 두 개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y는 에프엑스를 붙이고 y는 이렇게 붙여서 얘 그리고 얘 그렸더니 교점이 두 개 나왔다. 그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이렇게 생긴 어떤 직선일 거고 y는 에프엑스는 삼차함수니까 두 점에서 만나려면 이렇게 한번 튕기고 이렇게 뚫고 지나갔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그럼 t가 바뀌면 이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세 점에서 만나는 부분이 분명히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지티가 삼인 t가 존재한다. 그래서 맞는 말이구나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거의 근의 개수가 두 개란 말은 이걸 넘겨서 생각해도 근의 개수가 두 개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y는을 붙이고 여기다가 y는을 붙였을 때 얘는 어차피 삼차함수죠. 에프엑스가 삼차함수인데 x 더해도 삼차함수잖아요. 그럼 얘를 그릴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서 y는 일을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가 될 수 있는 거는 이런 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그어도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밖에 안 되는 거고, 이렇게 y는 일을 그을 수 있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도 그을 수 있겠죠. 어쨌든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 t에 일 넣어서 y는 일이라고 했는데 그냥 y는 t를 그었을 때 교점이 세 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두 개가 있다면 세 개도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디귿을 보시면 지티가 상수함수면이라고 했는데 이게 지티죠. 근데 이건 이걸 넘겨서 생각해도 똑같이 지티가 되죠. 그런데 그 지티가 상수함수라는 거는 이거 그리고 이거 그렸을 때 교점의 개수가 일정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그린 게 세 가지로 봤었죠. 그럼 이거를 그렸을 때 교점의 개수가 일정한 거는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으면 계속 한 개니까 지티는 일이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거는 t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가 바뀌니까 이건 상수함수가 될 수가 없죠. 그럼 우리는 이 그래프가 이거에 예를 든 건데, 그럼 얘가 만약에 x세제곱 그래프라면 이게 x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죠? x 넘어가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얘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해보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일이죠. 이걸 가지고 에프엑스를 그리면 그 값이 생기죠. 근데 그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했는데 그 값 생기는 게 있으니까 이건 틀린 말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걸 넘겨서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졌을 때 얘를 그렸는데 교점의 개수가 일정한 거, 이 변곡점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이 직선을 t를 바꿔가면서 아무리 그려봐도 교점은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티가 상수함수가 되는 거죠. 그때 이 에프엑스는 극대극소를 가지죠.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그 값을 가지면서도 지티가 상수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의고사 문제 두 문제 풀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